사십 번. 장문의 글을 하나로서 요약해라겠지. 음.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몇 번이었니? 삼십육 번이었나? 삼십칠 번이었나? 아, 관찰을 잘하라겠죠. 이 문장도 마찬가지야. 요약하세요라는 것은 긴 장문의 글에서 간단하게 요약해라. 이것은 퍼즐 맞추기하고 똑같은 거야. 퍼즐 맞추기. 단어를 잘 보시라는 거야. 알겠지? 그럼 그 형태가 그대로 나와. 자, 예시를 보여, 예를 보여줄게요. 봐봐. 이 문장에서 river seem to be ideal. 강이라는 것은 이상적인 것처럼 보여. 뭔가 boundary에 있어서, 뭔가 경계선에 있어서 이상적인 거야. 그렇지만 but이 나왔지, but. 그럼 but, 자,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이 문장이겠지? 이 문장을 잘 봐라. 이것은 이 글을 함축을 한다면, 글을 함축을 한다면 이런 글이 나오지 않겠어? 강이라는 것은, river라는 것은 해서 쭉 나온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 but이 나오겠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문장이 두 번째 나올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왜냐하면 나왔으니까 example 등 어떻게 설명이 나와 있는 글이겠지. 보이니? 이런 글의 형태에서 여기에서 핵심 단어, 여기에서 핵심 단어, 여기서 핵심 단어만 찾아내면 끝이야. 글을 한번 봐볼까? 봤지? 보니까 첫 번째 문장에서 쭉 설명이 나왔을 거야. 설명이 나와야 돼. 알겠지? 그래서 자, 강이란 게 나오는데 natural boundary가 나왔죠. natural boundary. 그냥 형태부터 보자. 두 번째 보니까 however가 나왔네. 아, 그럼 여기 but이 있네, 여기서. 알겠죠? example이 나와 있어. 봐. 선생님 말한 대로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그럼 답은 어디서 찾아가겠어? 자, 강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으니까 강이라는 것은 밑줄이 나왔어. 자, 강이라는 것은 이상적인 뭐예요? boundary에. 보니까 이 문장도 뭐야? 자연의 boundary라는 것은 이상적이야. 내가 찾아놓고 봤어? 이런 게 확고해. establish밖에 없잖아. 여기서 많이 나오는 단어가 establish밖에 없어. 알겠어? 어. 나와 있는 답을 봐봐. 링크 이런 게 없죠? establish밖에 없어. 찾아놓고 가야 되겠잖아. 일 번 아니면 어떻게 이 번이야. 자, 그 다음에 however에서 찾는데 change가 나와 있어. 우리가 보니까. 밑줄이 change가 있죠? 밑에 봐. 자, inevitable 이런 단어 없잖아. invisible. 됐어요? 아, 이 번이겠다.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 찍어놓고 가는 겁니다. 알겠지? 이게 관찰력이라는 거야. 문단이 만들어진 이유야. 알겠죠? 그러면 전반적으로 문장 읽어보면서 한번 볼까?
첫 번째 보니까 어떻게 어, 국가의 경계선이 호수나 산이나 사막 이런 산 같은 거에서 대부분 결정되는데 그것들 사이에서 자, among하고 between. Between은 둘 중에 사이에서, among은 이렇게 여러 가지지 셋 이상의 사이에서. 그래서 among을 쓰는 거야. 자, river boundary는 여기서 나오네. River boundary는 자, 그 중에서도 river boundary 밑줄 river boundary 나는 안 쳐놨네. River boundary는 어떻게 이상적인 것처럼 보인다. 우리 문자 밑줄에 그대로 나왔죠. River boundary가 이상적인 것처럼 보인다. 왜? 그들은 어떻게 분명한 경계선이야. 그리고 확고해. 자, 확립될 수 있어. 확고하게 될 수 있고 육체적인 뭐야 물리적인 이런 특징들에서 우리가 딱 알아차릴 수 있다는 게 강으로 딱 나눠놓으면 한강에서 동쪽과 서쪽, 알겠죠? 이렇게 해서 뭐 보통 나라들이 이제 강으로 경계를 한다면 두 나라가 딱 경계가 확실하게 될 수 있죠. 이런 내용이겠지. 됐어? 문법상을 잡아준다면 establish 같은 경우는 그것들은 이런 자 뭡니까? 강은 확고하게 된다. 그러니까 수동형이겠지. 그 다음에 recognize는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그것들을 육체적인 특징으로서. 오형식 문장이기 때문에 recognized 수동태가 됐지만 뭐 뒤에가 보어인 명사가 따라오는 거지. 알겠지? 자, 수동태다 이거. 그래서 그것들은 인정되고 확고하게 된다 라는 내용이었고요. 그러나 그래서 그러나 강은 자, 나라의 경계선을 우리가 확립하는데 확고한 위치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경계가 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Change지. 뭔지 강이 변화, 강이 과, 강이 틀어져 버리면 변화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 내용이잖아요. 알겠지? 그다음에 홍수가 나면 강은 어떻게 그 경로가 이동돼 버리죠. 그리고 어떻게 국가의 경계선도 그럼 바꿔줘야 된다는 내용이지. 자, 여기서 보니까 following flood 그랬죠. Following flood. 자, ing가 나와 있으니까 분사구문 같은데 착각하면 안 돼. 알겠죠? Following은 전치사가 있어. 그래서 홍수 이후에 이런 뜻이야. 전치사입니다. 주의. 자, 강이 이동하고요. 여기가 이제 분사구문이지. 그리고 이 강은 바꿉니다. Boundary를. 근데 접속사하고 주어가 생략돼 있는 문장이야. 알겠어? 음. 됐지? 음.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리오데 그랜드라는 것을 어떻게 리오데 그랜드가 미국하고 멕시코를 어떻게 어, 나누는 강이겠네요. 그치? 리오그랜드가 미국과 멕시코를 나누니까 여기는 separated가 아니고 separating이 되겠지. 됐어? 여기서 능동과 수동의 관계. 자, 이런 이런 리오데 그랜드는 뭐라는 거야? 자, 그것의 과정을 바꿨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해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그것은 cause했다, 일으켰다 이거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라는 거죠. 뭐 국가 경계선을 바꾸는데 자, 약간의 어떻게 어, 안 좋은 점을 가져왔다 이런 말 아니겠어?
됐죠? 자, 문법상들도 했는데 답을 찾아가는 연습은 뭐였니? 이 글의 함축적인 의미를 보면서 여러분이 찾아갈 수 있는 거야. 그러겠죠? 음. 자, 여기를 보니까 첫 번째, 강은 이상적인 거지만 바운더리에 있어서는 뭐다? 자, 이상적인다. 뭘? 바운더리를, 국가의 경계선을 확립해 주는데 어떻게? 이상적이지만 but, 이 글이 but이 나왔죠. 자, 사실 그렇지는 않더라 이거지. 그래서 리오데 어, 그랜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런 과정이 어떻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체인지. 답을 찾아가는 것은 퍼즐 맞추기처럼 메인 워드를 보면서 우리가 찾아가면 되는 거야. 해석을 못 할 때, 알겠지? 가장 좋은 것은 많은 어휘를 익히고 구문을 해서 해석을 정확하게 하면 상관없겠지만 그게 안 됐을 때 이런 트릭도 좀 써야 된다는 거지. 이해됐어요?